네, 안녕하세요. 파이썬 프로그래밍 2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메모밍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Image Converter 마지막 시간입니다. 저희가 Simple Image Converter를 개선해서 Image Converter 1.0 버전을 만들었었고요. 이번 시간은 그걸 개선해서 1.1 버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구사항은 한 가지입니다. 대상 폴더 안에 있는 또 다른 폴더가 있을 경우를 이번 강의에서 해결하겠습니다. 1.0 버전을 이용해서요. 1.0 버전에서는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convert images in folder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해당 함수 안에서는 폴더 안에 폴더가 있는 경우를 무시했었죠. 이번에는 폴더 안을 돌다가 또 다른 폴더가 있을 경우에 재귀 호출을 이용해서요. 그 폴더 안에 있는 이미지 파일까지 변환시키겠습니다. 만약 그 해당하는 폴더 안에 또 다른 폴더가 있다면 그 폴더 역시 들어가서 변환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번 시간에 한 거를 잠시 보여드리면 이게 저희가 만들었던 convert image 1.0 버전이었습니다. Convert images in folder 함수를 만들었었고요. 인자로 경로와 우리가 변환시키고 싶은 확장자, 변환할 확장자 3개를 받아서 이 폴더 안에 있는 이미지들을 변환시켜주는 함수를 코딩했었는데요. 이것을 그대로 이용해서 한 가지만 개선시킨 1.0 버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파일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15강이기 때문에 챕터 15에 Final Image Converter라고 저장하겠습니다. 네, 강의를 수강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에서 강의를 잠시 멈춰주신 후에 먼저 코딩을 하시고 제 코드와 비교해 보시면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목부터 달아주겠습니다. Final Image Converter를 만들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럼 제일 먼저 일단 설정 파일 열어줘야겠죠? 똑같이 with문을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빈 문자열로 변수 선언해주고요.
조금 명확하게 하기 위해 folder path라고 하겠습니다. Folder path, 그 다음 하던 대로 source format, 그 다음에 dest format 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변수를 초기화해 주겠습니다. 일단 먼저 setting list라는 변수예요. 지금 이 convert를 읽기 모드로 연 이 파일 객체에다가 한 줄씩 읽어주는 readlines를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folder path에다가 세팅 리스트의 첫 번째에 공백 문자를 제거해주고요. Source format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저희가 할 거라고는 딱 한 가지죠. Convert images in folder 함수로 불러주고요. 인자로 folder path, source format, 그리고 dest format 넣어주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함수를 definition convert images in folder를 코딩 해주면 되겠죠. 사실 이 부분에서 ABC로 이 넘어온 값을 받아서 코딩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좀 더 명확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 변수명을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간단히 한번 흐름을 적어볼까요? 먼저 folder path 안에 있는 파일을 모두 읽어옵니다. 두 번째로 그 읽어온 파일을 하나하나 돌면서 폴더인지 파일인지를 검사합니다. 세 번째로 만약 폴더라면 파일부터 처리하겠습니다. 만약 파일이라면 우리가 원하는 source format 확장자인지를 검사합니다. 그래서 source format 확장자가 맞다면 dest format으로 변환합니다.
아니라면 4번에서 if문이 아니라면, 아닐 경우에는 다음 파일로 넘깁니다. 3번 if문에 이어 만약 해당 파일이 폴더라면 재귀, recursion을 이용해서 해당 경로를 갱신하여 convert images in folder를 다시 불러줍니다. 네, 이 여섯 번의 과정을 거치면 코딩이 완료될 겁니다. 그럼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든 파일을 읽어올 때 OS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OS를 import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file list라는 변수를 만들고요. 변수 이름은 자유롭게 하셔도 되겠죠. 그 다음에 os.list 디렉토리에 폴더 path를 넣어주면 1번이 끝나게 되겠죠. 그 다음에 2번 하나하나 돌면서 for file item in file list 돌면서 폴더인지 파일인지를 검사합니다. If os.path.isFile 그리고 이 함수에 인자를 넣어줘야 하는데요. 이것은 해당 폴더의, 아니, 해당 파일의 전체 경로를 넣어줘야 합니다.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이 폴더 path는 말 그대로 이 모든 게 들어있는 폴더의 경로고요. 그 안에 있는 이 파일이 우리가 원하는 파일 아이템이기 때문에 지금 이 해당하는 파일 아이템 변수 안에는 바람소리.jpg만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C 안에 어떤 바탕화면 안에 어떤 폴더 안에 있는 바람소리라는 전체 경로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real path라는 변수를 만들어서요. 이렇게 넘어온 폴더 path에다가 파일 아이템을 더해주면 실제 이 파일 아이템이 있는 전체 경로가 되겠죠. 그래서 그것을 넣어줍니다. 근데 이게 지금 3번이고요. 만약 파일이라면 우리가 원하는 확장자인지를 검사해야 합니다. 만약에 file item ends with source format이겠죠. 우리가 원하는 이 source format으로 이 파일 아이템 이름이 끝난다면 이미지를 저장해 줘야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pillow 함수의 images 함수를 이용할 거기 때문에 import 해주겠습니다. From pillow에서 import image. 그러면 target image는요, 이미지에 점 open 오픈할 때 이제 여기에 이미지 파일의 경로가 들어가는데요. 이 real path를 그대로 넣어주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까지는 이 자리에 이 파일 아이템 그 자체를 넣습니다. 그 이유는 이 폴더 path로 들어온 이 폴더 안에 있는 파일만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제 이 폴더뿐만 아니라 이 폴더 안에 있는 폴더까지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이 해당하는 이 폴더 path 하나에 있는 이 이미지들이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각각의 이미지들이 들어있는 실제 경로를 넣어줘야만 합니다. 실제 경로에 있는 이미지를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타겟 이미지를 저장하는데 이것도 역시 real path에서 끝에서 3개를 제거한 다음 dest format을 더해주면 될 겁니다. 자, 이 부분을 이해해 보겠습니다. Real path라는 문자열은요, 현재 폴더 path라는 폴더 경로에다가 안에 들어간다는 backslash 그리고 이 파일 아이템이 되죠. 이 파일 아이템은 바람소리.jpg라는 문자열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real path는 전체 경로에 들어있는 바람소리.jpg로 끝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실제 이름, 즉 jpg를 잘라내고 이 jpg 자리에 dest format, 즉 png를 갖다 붙일 것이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이 세 개의 문자 잘라내서 경로가 쭉 나오고 바람소리 점까지를 여기서 잘라낸 겁니다. 그리고 거기다 더하기 dest format, 즉 png라는 문자를 jpg 자리에 갖다 붙여서 save를 해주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서의 else문은 이 해당하는 아이템이 우리가 원하는 확장자로 끝나지 않을 경우죠. continue를 해서 이 다음 파일 아이템으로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의 else문은요, 이게 파일이 아닐 경우, 즉 폴더일 경우입니다. 폴더일 경우에는 재귀를 이용해서 해당 경로를 갱신해서 convert images in folder를 다시 불러줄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해줄 거라곤 똑같이 한 번 더 이 함수를 불러주면 되겠죠. 근데 이제 달라질 점은 인자가 달라집니다. 첫 번째 인자에 뭐가 들어갈지 생각해 보셨나요? Real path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두 번째 똑같이 source format이 들어가고요. 세 번째 똑같이 dest format이 들어갈 겁니다. 이것은 이해가 되실 건데요. 이 real path를 넣는 이유는 이 real path 자체가 어떤 폴더의 경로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real path를 isFile로 검사했을 때 이 if문에 걸리는 건 이 real path가 어떤 파일일 경우고요. Else문은 파일이 아닌 경우, 즉 폴더일 경우이기 때문에 이 real path 자체가 어떤 폴더의 전체 경로가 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이 함수를 재귀 호출해서 해결해 주도록 했습니다. 네, 사실 이 주석이 있어서 그렇지 실제 우리가 원하는 구현 부분은 요만큼이 전부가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제대로 돌아가는지 실행을 해보기 위해서 지금 보시면 이게 첫 번째 제가 적어놓은 타겟 폴더입니다. 여기에 jpg, pic.jpg, 바람소리.jpg, 사진.jpg가 있는데요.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이 폴더 안에 있는 테스트 폴더입니다. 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폴더 안에 또 다른 폴더를 만들어서요. 폴더 안의 폴더 안의 폴더에서 한 번 더 이런 jpg 파일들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만약에 실행하게 되면 여기에 있는 pic.jpg, 바람소리.jpg, 바람소리 아니 사슴.png와 사슴.jpg와 이 폴더 안에 있는 이 세 개에 대한 변환, 이 폴더 안에 있는 세 개에 대한 변환을 해줘야 할 겁니다. 확실하게 되었는지 체크해주기 위해서 변환을 했을 때 여기서 프린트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트 폴더 path를 먼저 출력해 줄까요? 폴더 path 경로로 접근했습니다. 프린트 구분자를 잠깐 넣어주고요. 프린트 우리 변환할 파일의 아이템은 파일 아이템을 뭘로 변환했냐면 파일 아이템에서 끝에 3개를 자른 다음에 테스트 포맷으로 변환했겠죠. 하고 구분자를 한 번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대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해보시면 네, 실행이 됐고요. 보시면 처음에 맨 처음 root 폴더 접근해서 pic.jpg를 png에 변환하고요. 그 안에 있는 똑같은 경로죠. 똑같은 경로에 있는 pic.jpg를 png로 바람 소리를 변환하고요. 사슴을 변환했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 테스트 폴더입니다 경로로 접근을 하죠. 그래서 똑같이 세 개를 변환하고요. 그 다음 보시면 테스트 폴더 안에 폴더 안에 폴더 안에 폴더 경로로 접근을 해서 이 세 개를 변환하고 있습니다. 출력은 제대로 확인이 되는데요. 실제로 변환이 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게 root 폴더였고요. pic.jpg 아래 png, 바람소리.jpg 아래 png, 사슴.jpg 아래 png가 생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테스트 폴더입니다. 들어가 보시면 똑같이 png 파일로 하나씩 더 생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폴더 안에 폴더 안에 폴더에 들어가 보시면 똑같이 변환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원했던 convert image, 그러니까 이미지 컨버터를 구현해 봤습니다. 이게 저희의 첫 번째 프로그램이었고요. 많이 안 어려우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앞으로 프로그램을 두 개를 더 만들어 보고 시즌을 마칠 건데요. 지금까지 배웠던 어떤 OS 라이브러리나 이런 라이브러리를 다른 외부 라이브러리를 import 해오는 방법, 재귀 호출, 폴더의 경로에서 해당하는 폴더 안에 모든 파일을 뽑아내는 함수, 이런 것들을 뒤에 있는 프로그램에서 계속해서 이용할 계획이기 때문에 이번 강의에서 만들어 보신 거를 잘 기억하고 계시면 뒤에 만들 프로그램도 쉽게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희 첫 번째 프로그램 강의였던 이미지 컨버터 강의를 여기서 마치고 다음 강의에서는 Delete Old Files 프로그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